때에 우리가 특징적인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야곱을 한 번도 야곱이라고 나타내지 않습니다. 성경은. 지금 이스라엘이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후로 야곱의 이야기를 이야기할 때 성경은 야곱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이스라엘이라고 계속 표현하고 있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이제 정말로 이스라엘처럼 살기 때문에 그래요. 그전에는 야곱이라고 말했던 것은 야곱처럼 살았기 때문에 야곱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야곱은 완전히 변화된 거예요. 자, 야곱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 최고의 부분, 영적인 부분들 가운데 최고의 정점에 이르렀던 부분이 어디였을까요? 우리가 야곱을 계속 배웠었잖아요. 근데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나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먼저 예를 들자면 28장에 보면 형 에서를 피하여 밧단 아람으로 도망을 갈 때에 그가 이제 베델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잡니다. 그때 어떤 환상을 보냐면 사다리가 하늘에서부터 땅까지 이르러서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며 복을 주잖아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넌 돌아오게 할 것이라, 내가 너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이런 축복을 주셨잖아요. 그 부분이 야곱의 인생 가운데 최고의 절정의 최고의 순간이었을까요? 자, 만만치 않아요. 또 다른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창세기 32장을 보면 이제 20년 만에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는데 형 에서가 걸리잖아요, 야곱이. 그래서 건너가기 직전 얍복강가에서 어떻게 했죠? 천사와 씨름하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또 역사하시잖아요. 너의 이름을 이제 이스라엘이라고 해라. 그 음성을 들었잖아요. 그럼 그때가 최고의 순간이었을까요? 자, 첫 번째 부분과 두 번째 부분이 만만치가 않아요. 자, 또 있어요. 자, 33장을 보면 이제 천사의 말씀을 듣고 얍복강가를 넘어와서 형 에서를 만나지 않습니까? 각오를 했지만 에서가 의외의 반응을 보이죠. 입을 맞추고 화해하는 장면이 나와요. 아, 그 부분이 야곱의 인생의 최고의 순간이었을까요? 이것도 만만치 않죠. 근데 또 있어요. 야곱이 이제 요셉을 잃어버리고 130살에 이제 요셉이 수레를 보내잖아요. 수레를 보내고 내가 총리가 되었습니다. 아버지 오세요. 라고 했을 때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때가 최고의 순간이었을 거예요. 제가 지금 나열했던 모든 순간들을 합치면 뭐가 최고의 순간인지 우리도 헷갈릴 정도로 대단한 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은요, 야곱의 인생 가운데 믿음 가운데 최고의 순간은 이것이다라고 명확하게 얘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디냐면 히브리서에 보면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장이라고 하는 별명이 붙어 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믿음의 조상들을 쭉 나열합니다. 11장을 보면. 그러면서 길다 보니까 그들의 인생이 길다 보니까 그들의 믿음의 절정을 한마디로 표해요. 그러면서 쭉 넘어가는 거예요. 자, 야곱에 대한 믿음에 대한 평가를 한 구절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히브리서 11장 21절을 보십시오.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건 안 나와요. 히브리서에. 지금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이 나왔어요. 뭐냐면 지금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 나왔어요. 본문 말씀이 뭐냐면 요셉의 아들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야곱이 이제 147살이 되어서 죽기 직전에, 병들어 죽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손자들을 축복하거든요. 그 장면을 써놨어요. 히브리서 보면. 우리가 볼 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이 야곱의 믿음의 최고의 순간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왜 최고의 순간이었을까? 그 부분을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그래요. 자, 먼저 우리는 야곱의 지금 현재에서 147살의 지금 야곱, 이제 죽기 직전에 있는 야곱의 인생 가운데 지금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통하여 야곱이 왜 지금 신앙의 최절정기인가 그것을 알아보려고 그래요. 먼저 첫 번째는 뭐냐면 야곱은 이때가 돼서야 비로소 감사의 사람이 되었어요. 그 전까지는 감사했느냐? 감사 안 했어요. 이제 죽기 일보 직전이 되었을 때 드디어 모든 것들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최고의 사람이 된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성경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42장 36절 한번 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시체를 이렇게 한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몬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베냐민을 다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한다. 너희들은 다 내 아들들이 아니다. 그러니까 아들들에 대한 평가도 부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모든 것들이 나를 해롭게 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야곱 자체가 긍정적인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다 부정적이에요. 자, 또 얘기가 볼게요. 이번엔 47장 9절 보십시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년이니이다.
이때가 언제냐면 130살에 요셉이 자기 정체를 밝히고 아버지를 모셔왔을 때예요. 17년 전이에요. 그 본문 말씀보다. 그때 바로에게 한 말이잖아요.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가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자기의 인생 가운데 좋은 날도 있었겠죠. 좋은 날도 있었고 즐거운 날도 있었겠죠. 그런데 야곱이 머릿속에 남아있는 세월은 험악한 세월뿐이 없어요. 나는 그래도 고통의 세월을 보냈다. 인생의 괴로운 날을 보냈다. 여기까지만 봐도 야곱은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이에요. 긍정적인 요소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에서 17년이 지난 지금 야곱의 모습은 전혀 달라요. 전혀 달라요. 왜요? 자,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48장 3절부터 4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에게 이르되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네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보시면 3절 말씀 보면 루스가 어디냐? 베델이에요. 베델. 내가 베델에서 하나님이 내게 나타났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복을 주셨다. 그러면서 그 복의 내용이 세 개가 나오는데, 처음에는 생육하고 번성하라. 너의 민족이 이제 너의 후손이 많아질 것이다. 내가 복을 줄 것이다. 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 가나안 땅을 내가 약속한 땅을 너에게 주겠다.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내가 네가 어딜 가든지 함께 하겠노라. 세 가지 약속을 하셨다는 거예요. 147살이 되어서 이제 죽기 일보 직전이 되어서 드디어 그 약속의 말씀들이 생각이 나요. 그리고 그 아들들에게 감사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아까 본문에서 야곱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이제는 이스라엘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왜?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드디어. 여러분, 그제서야 하나님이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감사할 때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불평할 때 하나님은 떠나요. 그러나 내가 감사할 때 나를 인정하셔요. 감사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또 감사합니다. 자, 창세기 48장 15절 전반전만 앞에 부분만 볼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그가 또 뭐라고 고백하냐면 내 하나님을 얘기하는데 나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리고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나의 하나님, 할아버지도 섬겼고 아버지도 섬기며 나도 섬기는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이 말이에요. 이게 드디어 나의 조부, 나의 아버지, 그리고 그 하나님을 나에게 넘겨준 그 모든 조상들에게 감사하는 장면이 나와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나에게 유전시켜 주신, 넘겨주신 부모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야곱은 사실은 대단한 사람이 아니에요. 인생을 보면. 왜냐하면 직업으로 말하면 목자예요. 목자. 그 당시에 목자는 신분 계급으로 따지면 제일 밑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야곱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고요. 그렇게 부자도 아니고 그렇게 권력도 있는 것도 아니고 힘 있는 것도 아닌데 그 감사해요, 아버지께. 왜냐? 나에게 이 좋은 하나님을 주신 하나님께, 아버지께, 조상에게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우리에게 자녀에게 넘겨줘야 될 게 뭐냐면 돈을 넘겨주면 잠깐 동안 편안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진짜 행복한 길은 신앙을 넘겨주는 거예요. 신앙을 유전시켜주고 신앙을 유산으로 남겨주는 게 진짜 행복한 거거든요. 지금 야곱은 그제서야 이걸 알아요.
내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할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을 믿으니 정말 감사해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수중에 아무것도 없어도 내가 신앙이 있는 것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야곱은 감사하고 있어요. 또 감사합니다. 자, 15절 말씀 아까 읽었던 거 말씀 하반절 읽어볼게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보세요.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기르신 하나님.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나를 길렀다고 인정하는 거예요. 자, 야곱의 직업은 목자입니다. 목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왜냐하면 목자는 어떤 일을 하냐면 양이 태어나면 양을 길러줘요. 목자가. 그러니까 양이 목이 마르면 물도 주고요. 배고프면 꼴도 주고요. 풀 있는 곳으로 데려가고요. 위험이 있으면 쫓아주고요. 이게 목자의 역할이거든요. 지금 야곱이 이렇게 나를 기르신 하나님이라고 얘기한 건 하나님은 내가 필요할 때마다 먹을 것을 주시며 물을 주시며 풀을 주시며 위험이 있을 때마다 고난이 있을 때마다 이기게 하시며 피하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감사합니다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에 대한 감사가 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살아온 나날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없었다면 지금 건강한 모습으로 여기 있는 분은 아무도 없었을 거예요. 우리나라들 보면 사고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교통사고부터 시작하여 얼마나 사고가 많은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안전하게 이 나이까지 먹도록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야곱처럼 고백해야 돼요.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이 고백이 야곱에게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정하는 건 넌 드디어 이스라엘이 되었구나. 자, 이것으로 끝납니까? 아닙니다. 또 얘기합니다. 창세기 48장 16절을 보십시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여기 보면 하나님을 칭할 때 어떻게 칭하냐면 16절 처음에 이렇게 써 있어요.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사자는 영어 성경으로 엔젤이라고 썼어요. 천사라고. 근데 천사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사자라고 표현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여호와의 사자라는 표현은 누구를 말하는 거냐면 아직 신약시대에 성육신 하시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거예요, 야곱이. 그래서 그것을 예수님이라는 이름이 아직 없기 때문에 그냥 여호와의 사자라고 표현한 거라고요. 이분은 성육신 하시기 전에 예수님이에요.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 했는데 어떻게 했느냐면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것에 대한 감사가 이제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고 있다. 여기서 보면 건진다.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 이 말이 있잖아요. 건진다. 건졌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고엘이라는 단어예요. 히브리어. 고엘. 이 고엘은 영어 성경으로 리뎀션이라는 단어로 해석을 했어요. 이게 뭐냐면 구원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환난에서 구원해 주셨다 이 말이에요. 구원해 주신 여호와의 사자, 즉 예수님은 나를 그 어려움 가운데 건져 주셨더라. 이제 생각해 보니까 거기에 대한 감사가 흘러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147세가 되어서 그는 먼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를 기르신 성령님께 감사합니다. 그 감사가 막 쏟아져 나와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최고의 순간은 언제냐? 감사가 여기까지 찼을 때가 최고의 순간인 거예요. 내가 아무리 신앙생활 오래 했어도 내 마음속에서 불평이 쏟아 나온다? 내 마음속에 좋은 말이 아니라 감사의 말이 아니라 기쁨의 말이 쏟아져 나오지 않고 엉뚱한 말이 쏟아져 나온다? 신앙의 절정이 아닌 거예요. 성경을 볼까요? 시편 103편 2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은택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잃으면, 잊어버리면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의 절정에 있는 사람의 특징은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항상 감사하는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야곱이 왜 신앙 가운데 최고의 순간을 맞이했느냐면 야곱이 이제는 완전히 변화되어서 거룩한 사람으로 바뀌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이 본문 말씀 자체가 야곱에게는 최고의 성화의 순간이에요. 왜냐? 창세기 27장과 오늘 본문은요, 공통점이 있습니다. 27장은 어떤 내용이냐면 야곱이 자기 아버지 이삭에게 축복을 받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지금 창세기 48장은 이제 야곱이 요셉의 아들들에게 축복을 하는 장면이에요. 27장은 자기가 축복을 받았던 장면이고요. 지금은 축복을 하는 장면인데 공통점이 굉장히 많아요. 한번 성경을 볼까요? 먼저 창세기 27장 1절을 보십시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삭이 눈이 어두웠기 때문에 야곱에게 속잖아요. 알다시피 눈이 어두워서 축복을 하는 이삭이. 자, 이제는 야곱이 축복을 합니다. 창세기 48장 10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 여기까지요. 지금 야곱도 눈이 어두웠어. 아버지도 축복을 할 때 눈이 어두워서 잘 몰랐고 자기도 잘 몰라 지금. 자, 축복을 하는 사람 특징이 있어요. 눈이 어두워요. 이게 공통점이에요. 대신에 영안은 열려요. 육신의 눈은 감겼는데 영안은 열려요. 이게 축복하는 특징이에요. 자, 두 번째 특징이 있어요. 볼까요? 자, 창세기 27장 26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이거는 이삭이 말하는 거예요. 아들 야곱에게 야, 네가 이제 축복을 받을 거니 내게 입맞춰라. 입을 맞춰요. 자, 이제 야곱이 축복을 합니다. 48장 10절 보십시오. 시작. 이스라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 안고 또 입맞춰요.
축복을 할 때 입 맞추는 게 뭐 그 시스템인지 모르겠지만 또 똑같이 입 맞춰요. 공통점이 계속 나와요. 또 있어요. 자, 27장은 누가 축복을 받았어요? 에서가 받았어요? 야곱이 받았어요? 야곱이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둘째가 받았어요. 지금도 둘째가 받아요. 이게 공통점이에요. 먼저 그 첫째 아들, 요셉의 첫째 아들은 누굽니까? 므낫세예요. 둘째 아들이 에브라임이에요. 그 축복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요. 어떻게 하냐면 요셉은 당연히 축복은 큰아들이 오른쪽으로 받는 거니까 큰아들을 여기다 놔뒀단 말이에요. 오른쪽에다. 작은 아들 여기다 놔뒀. 근데 야곱이요, 어떻게 축복하냐면 이렇게 축복을 해요. 이렇게. 이렇게 축복받아가지고 작은 아들이 오른손으로 축복을 받게 돼요. 이 장면이 나오는데 자기도 둘째로서 축복받았고 또 자기가 축복을 할 때 둘째를 축복을 한 장면이 나와요. 자, 똑같이 공통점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뭐냐? 27장의 야곱은 사기꾼이에요. 완전히 아버지 속여먹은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 보실 때는 징계거리예요. 징계거리. 그렇게 축복을 받은 야곱인데 지금 축복을 하는 야곱은 사기꾼이 아니에요. 흠이 하나도 없는 이스라엘의 모습으로, 선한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축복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공통점인 것 같지만 공통적인 게 하나도 없어요. 야곱은 완전한 성화의 모습으로 성장을 했어요. 자, 그런데 야곱이 이렇게 성장했었던 이유가 뭘까요? 자, 우리도 거룩해지는 과정이 있거든요. 야곱도 거룩해지는 과정이 있었어요. 뭡니까? 자, 48장 1절부터 7절 말씀인데 너무 기니까 제가 중요한 부분만 두 개 읽어볼게요. 3절 먼저 읽습니다. 3절. 시작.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저기 보면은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서 복을 주셨대요. 아까 베델이라고 했잖아요. 루스가. 베델에서 주신 축복이 뭡니까? 세 가지라고 그랬어요. 내가 너의 민족이 많아지게 하리라, 번성케 하리라, 이 땅을 너에게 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 복이 생각난 거예요. 자, 야곱은 복을 받았어요. 첫 번째. 두 번째가 있어요. 뭐냐면 이번에는 징계를 받아요. 7절입니다. 48장 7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게 대하여는 내가 이전에 밧단에서 올 때에 잘 따르는 도중 죽었는데 그곳은 에브랏까지 길이 아직도 먼 곳이라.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랏 길에 장사하였느니라. 에브랏은 곧 베들레헴이라. 밧단 아람에서 20년간 고생하다가 집으로 돌아올 때에 라헬이 죽어요. 죽어고 길에다가 베들레헴 길에다가 그를 묻었다 이 얘기를 하는데, 지금 자기가 147세가 되어서 이제 병들어 죽을 때가 되었는데도 아직도 라헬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그만큼 충격이었던 거예요, 야곱에게는. 이걸 야곱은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복과 이 어려움 얘기를 똑같이 한다는 건 뭐냐면, 야곱은 그때까지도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사기꾼이었기 때문에 징계를 받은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야곱은요, 복도 받았지만 징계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성화되는 과정이 있어요. 뭐냐? 복과 징계와 복과 징계와 복과 징계가 계속 반복되어지면서 야곱이 성화된 거예요.
여러분들이 거룩해지는 과정이 있어요. 뭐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거룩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믿음의 사람으로 거룩해지기 위해서는 복도 받고 어려움도 당하고 복도 받고 실패도 하고 복도 받고 징계도 받으면서 서서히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를 발견하다가 보면 거룩해지는 거예요. 지금 야곱이 지금 거룩해진 이유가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되었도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21절 한번 보십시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얼마나 거룩한가 하면 자기가 지금 몸도 못 가눌 정도로 지쳐 있어요. 아파갖고. 그런데 지팡이 머리끝을 의지하면서 간신히 간신히 일어나요, 야곱이. 그리고 뭐합니까? 경배한다. 그 와중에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이게 야곱의 모습이에요. 그렇게 실패와 복을 번갈아가며 받다 보니까 하나님께 완전히 성화된 모습으로 축복하는 사람이 되었다. 그러므로 여러분, 복을 받을 때만 감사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징계를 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실패할 때도 내가 거룩해지는 과정임을 아셔서 늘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지금 야곱은 그래서 거룩해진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야곱은 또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은혜로운 사람이 되었느냐면 이 말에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야곱이 축복을 하려고 했더니 요셉이 자기 아들들을 데리고 왔어요. 므낫세를 오른쪽에, 에브라임 왼쪽에 앉혀놨어요. 그리고 이제 축복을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는 이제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자기 요셉이 이제 자기 아들들을 데려다가 예의상, 예절상 보여드리는 거죠. 이제 돌아가실 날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인사드리러 온 거죠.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요셉은 참 영적인 사람이잖아요. 두 번째 이유가 있어요. 왜냐? 장자의 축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아버지로부터, 마지막 아버지로부터 이 장자의 축복을 내 아들들에게 주기 위해서 데리고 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큰 아들을 자기 이제 야곱의 오른쪽에 딱 앉혀놓은 거예요. 지금 기도 받으려고. 자, 이걸 뭐라고 말하면 장자의 축복이라고 부르고요. 다른 말로는 족장의 축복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기도를 받은 사람이 족장이 되는 거예요. 이 기도를 받은 사람이 누구예요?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축복했기 때문에 이삭이 족장이 된 거예요. 믿음의 족장. 그리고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했기 때문에 야곱이 족장이 된 거예요. 그런데 야곱의 아들들의 첫 번째 아들이 누굽니까? 루벤이에요. 루벤. 그러면 루벤이 장자의 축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성경상은 그렇게 안 돼요. 성경을 볼까요? 창세기 35장 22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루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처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
야곱의 아들들은 12이라.
지금 이 야곱의 첫째 아들 루벤이 못된 짓을 했어요. 뭐냐면 야곱의 그 아내였던 빌하와 동침을 해요. 서모와. 그러니까 아버지로서는 이거 있을 수 없는 문제가 벌어진 거잖아요. 장자권이 박탈됩니다. 그래서 그걸 루벤에게 축복을 안 해요. 그러면 이 야곱으로부터 기도를 받아야 되는 장자의 축복은 누구에게 흘러갈까요? 시므온이요? 레위요? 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다 아닙니까? 유다의 자손 가운데 예수님이 났으니까 아니에요. 누구겠어요? 성경을 보겠습니다. 역대상 5장 1절과 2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루벤은 장자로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느니라. 장자의 명분은 누구에게? 요셉에게 있는 거예요. 요셉이 그렇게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장자의 명분은 유다에게서는 예수님이 나왔지만 명분은 요셉에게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요셉에게 명분을 주는 게 아니라 그 자손 중에 므낫세와 에브라임 중에 주는 거예요. 그것이. 자, 그렇다면 정확하게 그 장자의 명분은 누구에게로 갑니까? 예레미야서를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1장 9절입니다. 한번 볼게요. 시작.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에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에브라임이 장자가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었기 때문에 야곱은 영안이 눌려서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서 에브라임이 이스라엘 장자가 됩니다. 나중에. 그래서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런데 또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손주잖아요. 야곱의 손주잖아요. 손주에게 어떻게 장자권을 줍니까? 주려면 요셉에게 줘야 되죠. 그래서 야곱이요 조치를 취해요. 그 성경에 오늘 본문에 나와요. 자, 48장 5절 한번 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으로 와서 므낫세는 내 것이라. 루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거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자, 네 아들 요셉 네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거야. 지금 야곱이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면 루벤과 시므온처럼 내 거가 될 거야. 루벤과 시므온은 뭐예요? 자기의 큰아들과 둘째 아들이거든요. 근데 지금 므낫세와 그 에브라임도 내 거가 된다는 거예요. 루벤과 시므온처럼. 무슨 말이냐? 내가 너의 아들들을 양자로 삼겠다 이 말이에요. 너의 두 아들은 양자, 그 다음에 낳는 아이들은 네 거, 그 애들은 손주, 얘들은 내 아들이 될 거야. 양자로 삼겠다라고 말하면서 이해되지 않는 부분을 또 얘기하죠. 자, 48장 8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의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아니, 누군지 모르겠어요? 손주인 거 뻔히 알지? 양자로 삼겠다고 분명히 얘기했으면서 갑자기 얘기해요. 야, 이들은 누구냐? 이게요, 몰라서 하는 게 아니라 야곱이 지금 치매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법적 절차를 밟고 있는 거예요.
그 법정에 보면 인정신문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누가 이제 재판을 받을 때 판사는 누가 누군지 다 알아요. 다 알아요. 이름도 알고 다 알아요. 근데 뭐라고 말하면 이름이 무엇입니까? 먼저 물어봐요. 그 직업은 뭡니까? 어디 삽니까? 다 물어봐요. 왜냐하면 절차를 밟는 거예요. 지금 양자의 절차를 밟기 위해서 묻는 거예요. 그래서 므낫세입니다, 에브라임이다 쭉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자를 밟고 있는 지금 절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죽음을 앞두고 이들에게 좀 축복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왜냐? 지금 애굽에서 이 아이들은 태어났거든요. 그렇잖아요. 요셉이 총리를 쓸 때 그 애굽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에서 이 아이들 태어난 거기 때문에 종교교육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에 대한 종교교육이 아니라 기독교 교육이 아니라 애굽 신에 대한 교육을 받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할아버지가 붙잡아 놓고 이제 철저하게 내 아들로 삼아서 하나님에 대한 영적 훈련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야곱이. 지금 야곱은요, 당장 이 아이들에게 돈을 남겨줄 생각이 없어요. 돈도 없을 뿐더러 뭘 남겨주려고 하면 이 후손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남겨주고 싶어하는 거예요, 지금. 영적인 것을 훈련 남겨주고 싶어하는 것이 야곱의 모습이다라는. 눈은 잘 흐리지만 그래서 지금 축복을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48장 17절 말씀 보십시오. 48장 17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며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아버지의 손을 들어다가 아버지가 눈이 어두운가 보다 싶어서 옮기려고 했더니 이 아버지가 힘을 써요. 안 옮겨. 뭐라고 합니까? 48장 18절 보십시오. 시작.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근데 야곱이 그 얘기를 듣고 이렇게 대답을 해요. 19절입니다. 시작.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버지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두 번 말해요. 안다. 내 아들아 안다. 무슨 말이에요? 야곱이 급해요. 알아, 이 녀석 알아. 나도 알아. 그러나 영안이 열렸어요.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은 여기 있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쪽으로 손을 탁 집어넣은 거예요. 나도 안다. 그러면서 말해요. 야, 므낫세 걱정하지 마. 이 녀석도 크게 될 거야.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여기에 있어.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보게 되면 사사시대를 보면 이스라엘 땅 가운데 12지파 가운데 가장 큰 땅을 차지한 게 에브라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크기의 땅이 므낫세예요. 그렇게 축복을 받아요. 그리고 분열왕국 시대가 돼요. 남쪽과 북쪽이 갈라져요. 남쪽엔 두 지파가 있고 북쪽엔 10지파가 있는데 그 10지파 가운데 가장 큰 땅을 차지한 게 에브라임이 돼요. 그리고 두 번째가 므낫세가 돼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이루어져요.
장자권이 왜 위대하냐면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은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뭘 남기려고 했느냐면 내 자녀에게 하나님의 복을 남기려고, 축복을 남기려고 애를 썼어요. 그러면서 죽기 직전까지 영안은 더 열렸고, 여러분, 죽음은 두려운 게 아닙니다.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영안이 열려요. 오히려 신앙의 연조가 쌓이면 더 성숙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권사님들, 우리 연세 드신 분들 두려워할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에게 축복권이 있음을 기억하셔서 자녀를 위해 늘 기도하시는 어머니가 되시고 아버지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젊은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영적인 부분들을 사모하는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